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1장 45절과 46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45절과 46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말씀을 봉독하시겠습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아멘. 주님 우리의 마음을 여시어 말씀을 깨닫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의 사랑과 그 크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 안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을 듣기에 앞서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시길 바랍니다. 지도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면 참 좋을 텐데, 네. 일단 설명을 할 테니까 지도를 머릿속에 그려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마을은 유대에 있는 베들레헴입니다. 그러나 잘 아시듯이 요셉과 마리아는 나사렛이라는 마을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오늘날의 호구조사나 인구조사에 해당하는 호적을 하기 위해서 먼 길을 여행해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이때 마리아는 이미 만삭이었고 로마 황제의 명에 따라 이루어지는 일제조사이기에 베들레헴이 고향인 많은 사람이 북적대고 있었습니다. 마태의 기록에 따르면 유아기에 헤롯의 살해 위협 때문에 이집트로 잠시 피신했다가 다시 나사렛으로 돌아옵니다. 이런저런 일들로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기는 했지만 요셉과 마리아의 삶의 자리는 나사렛이었고 예수님께서도 그 나사렛에서 자라나십니다. 요한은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나에서 첫 이적을 보이셨다고 말하고 있는데 가나는 나사렛에서 8에서 10km 정도 떨어진 그런 마을이었고 그곳에서 첫 번째 기적이 일어났다고 요한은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마을은 베들레헴이나 자라신 동네는 나사렛입니다. 그리고 나사렛은 갈릴리 지방의 작은 마을이었습니다. 갈릴리 지방은 갈릴리 호수 주변을 이루는 말입니다. 당시 그 호수에서 고기잡이하던 어부들이 타던 배는 그리 크지 않았습니다. 호수는 이에 비해 매우 커 보였고 이런 이유로 갈릴리 호수는 종종 바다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갈릴리 호수는 가나안이라는 지역의 거의 북쪽 끝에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가나안 땅의 거의 남쪽 3분의 1 지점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을 전부 다 세 등분해 두고 나면 예루살렘은 그 남쪽 3분의 1 즈음에 있는 겁니다. 그림이 그려지십니까? 이스라엘의 남북 왕국으로 나뉠 때에 예루살렘은 남유다에 포함되었고 갈릴리 호수는 당연히 북이스라엘에 포함되었습니다. 북이스라엘에서 비교적 오랫동안 수도 역할을 한 도시가 사마리아입니다. 가나안 지역의 지도를 살펴보면 갈릴리 호수와 사해 중간 왼쪽에 사마리아가 있습니다. 가나안 지역에 그러니 갈릴리 호수는 가나안 땅으로 보아도 북쪽 끝에, 이스라엘로 보아도 북쪽 끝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갈릴리 호수는 북쪽에서 이스라엘을 늘 괴롭히던 아람과의 국경이기도 했습니다. 단순화해보면 예루살렘 북쪽에 사마리아, 그 북쪽에 갈릴리, 그 위에 아람이 있었습니다. 물론 아람이라고 말은 하지만 아람을 비롯한 대부분의 역사의 기록에 따르면 아람을 비롯한 대부분의 이방과 접경 지역이 바로 갈릴리 호수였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접경이기도 했고 아닌 적도 있기는 했었지만 그래도 이방의 영향을 강력하게 받고 있던 지역이 갈릴리였습니다. 갈릴리는 그 옛날에도 아람과 이스라엘을 연결하는 통로의 역할을 했고 세력 판도에 따라서는 이스라엘 땅이기도 했고 때로는 아람을 비롯한 다른 나라의 땅이기도 했습니다. 바벨론 포로기를 겪은 이스라엘이 다시 예루살렘을 회복했을 때에는 거의 남유다의 유민을 중심으로 겨우 이스라엘 주변만 회복했습니다.
그 이후에 북쪽에 있던 사마리아를 같은 민족이 아닌 이방으로 규정해서 배척합니다. 바벨론을 비롯한 열강들이 이스라엘의 독특한 민족 정신을 약화하고 나아가 없애려고 적극적인 혼혈 정책과 이주 정책을 펼쳤던 지역이 사마리아였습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의 땅이지요. 그 영향으로 사마리아를 비롯한 가나안 북쪽 지역은 거의 모든 면에서 대부분 이방적 문화의 뿌리가 내리게 됩니다. 그렇지 않아도 북이스라엘은 왕국 초기부터 우상을 만들어 섬기는 등 여러 가지 면에서 매우 적극적으로 예루살렘으로부터의 독립을 추구했습니다. 예루살렘으로부터의 독립, 나아가서는 여호와 하나님을 떠나는 일을 주도적으로 했었다는 겁니다. 그런 땅 북쪽 끝에 있는 호수가 갈릴리이고 그 갈릴리 지방에 속해 있던 마을이 나사렛입니다. 나사렛은 정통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너무나도 이방적인 도시였습니다. 아니, 마을이라고 말해야겠죠. 여러 가지 이유로 그 지역 사람들도 그 지역 사람들의 혈통도 정통 이스라엘이라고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상황이 이렇더라도 고집스럽게 혈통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이스라엘 민족으로서의 정통성을 유지하려고 힘쓰던 사람들도 있었겠으나 대부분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갈릴리 혹은 갈릴리에 속한 나사렛의 현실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요셉과 마리아가 호적 신고를 위해 베들레헴을 찾고 있다는 사실이 매우 중요합니다. 베들레헴은 의심할 바 없는 정통 이스라엘이었고 확실한 유대의 땅이었습니다. 심지어 다윗의 동네라는 별칭이 있을 정도의 마을이라고 누가복음 2장 4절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호적조사의 결과였는지 족보를 따져보아도 예수는 다윗의 후손임이 증명됩니다. 실제로 예루살렘 아래쪽에 베들레헴이 있고 예루살렘과 베들레헴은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지극히 이방적인 마을에 사는 너무나도 확실한 다윗의 후손이자 유대인으로 예수님은 이 땅에 태어나십니다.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시면서 함께 세상을 창조하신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고백합니다. 창조를 통해 생명을 있게 하신 분이 말씀이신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말씀이신 그리스도 예수이니 그리스도 예수는 생명 그 자체라고 말합니다.
자신을 주의 길을 곧게 하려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소개하는 세례자 요한 역시 예수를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고백합니다. 나아가 요한복음 1장 27절에 보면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라고 말하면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보다 작은 사람이다, 예수보다 못한 사람이다 라는 것을 인정합니다. 세례 요한은 당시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들 그리고 많은 유대인들이 이미 그리스도일지도 모른다고 믿고 따르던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자신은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해명하기는 했지만 사람들의 기대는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런 대단한 인물 세례자 요한도 예수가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두 번이나 고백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27절과 36절의 말씀이죠. 세례 요한은 이런 고백과 증언을, 세례 요한의 이런 고백과 증언의 말을 듣고 본래는 그의 제자였던 두 사람이 이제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요한복음 1장 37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일련의 방식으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요한복음은 계속해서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따르기 시작한 세례 요한의 두 제자 중 한 사람이 시몬 베드로의 형제인 안드레입니다. 안드레는 얼른 형제인 시몬을 찾아가 메시아를 만났다면서 예수님께로 데리고 갑니다. 메시아는 그리스어로 그리스도라고 번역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나 메시아는 같은 말입니다. 하나는 히브리어고 하나는 그리스도인 거죠. 시몬을 보신 예수님께서는 그의 이름을 반석이라는 뜻의 게바, 즉 베드로라고 바꾸어 주십니다. 다른 평행 본문에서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가장 먼저 만난 제자로 기록되어 있는데 요한복음은 베드로보다 먼저 예수님을 알았고 오히려 베드로를 예수님께로 전도하여 인도한 사람이 안드레라고 말합니다. 이런 일이 일어난 이튿날 예수님께서는 갈릴리로 나가시던 길에 빌립을 만나셨고 나를 따르라 라며 부르십니다. 빌립도 안드레, 베드로와 함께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빌립은 나다나엘을 찾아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1장 45절에 있는 것처럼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라 라고 말입니다.
안드레처럼 빌립도 예수를 따르자마자 다른 사람에게 예수를 증언하며 전도하고 있습니다. 웬만한 믿음이 아니면 전도는 쉽지 않습니다. 전도하기 위한 수단은 호불호나 비판의 여지가 있을 수 있지만 그 믿음이나 열정은 반드시 칭찬받아야 합니다. 빌립을 통해 나다나엘은 예수에 대해서 듣게 됩니다. 안드레를 통해 예수를 전해들은 베드로의 반응은 그쵸? 별로 머뭇거림이 없습니다. 바로 주님을 따릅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의 반응을 통해서 나다나엘의 반응도 조금 긍정적으로 기대해 볼 수 있겠으나 나다나엘의 실제 반응은 매우 냉소적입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빌립을 부르신 장소가 어디인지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나다나엘이 어디에 살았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나다나엘이 어떤 생각을 하던 사람인지는 이 한마디를 통해서 잘 알 수 있습니다. 나다나엘은 기본적으로 정통 유대인들이 하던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에게 나사렛은 그리 대단한 동네가 아닙니다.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단순하게 이방 땅에 사는 이방 사람이 나사렛 주민이라고 일반적인 유대인들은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방 땅의 이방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가 태어났고 나사렛 출신의 사람이 그리스도라는 빌립의 말은 나다나엘이 보기에 말도 되지 않는 흰소리에 불과했습니다. 선입견은 참 무섭습니다. 더구나 오래되었고 강력한 선입견은 무너뜨릴 대책이 거의 없습니다. 나다나엘의 선입견이 그랬습니다. 언제 어떻게 우리 안에 그리고 내 안에 자리 잡았는지는 분명하게 설명할 수 없지만 선입견은 우리의 생각과 삶을 지배하고 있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강력합니다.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선입견은 다른 것들보다 먼저 들어와 자리 잡은 생각이고 먼저 들은 견해입니다. 먼저 들은 말에 따라 우리의 마음속에 고정관념이 만들어집니다. 생각하는 방향과 보는 태도가 형성됩니다. 때로는 설득되어 선입견이 극복되고 새로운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도 심심치 않게 일어나기는 하지만 그리 흔한 현상이 아닙니다.
선입견은 바꾸기가 참 어렵습니다. 선입견이 고정관념으로 발전하는 만큼 편견도 늘어납니다. 고정되어 있는 만큼 한쪽으로 치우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것을 우리는 공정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치우쳐 있으면서 공정하다고 말한다면 이는 앞뒤가 맞지 않는 주장입니다. 이런 면에서 저는 분명히 삼위의 하나님께 그리고 성경에 치우쳐 있는 사람입니다. 나다나엘이 생각하기에 나사렛은 선한 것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동네였습니다. 전에는 우리의 형제라고 부를 수 있는 이스라엘 12지파 중에 10지파에 해당하는 그런 땅이었지만, 그런 사람들이었지만 이제는 철저하게 이방화되었고 철저하게 이방인이라고 부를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사는 곳이 나사렛이었습니다. 유대인 나다나엘에게 있어서 나사렛은 결코 어떤 면에서도 선한 것이 날 수 없는 동네입니다. 나다나엘의 선입견이 그랬고 고정관념으로 자리 잡고 있었고 편견이기는 했지만 분명한 견해였습니다. 이런 나다나엘을 빌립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1장 46절에 있는 말씀처럼 와서 보라! 라며 더 적극적으로 설득합니다. 생각은 부정적일지 몰라도 와서 직접 만나보고 사귀어보고 겪어보고 판단하라고 말입니다. 사실 직접 경험해보지 않고는 적절한 판단을 내릴 수가 없습니다. 물론 직접 경험해 보았다고 해도 바른 판단을 내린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선입견이 여전히 자리 잡고 있을 것이기 때문이고 경험은 한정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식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기울어진 선입견을 피할 수 없는 한계가 우리 인간에게 있다는 사실은 너무나도 확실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도 그렇고 교회에 대해서도 그렇습니다. 교회 밖의 세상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다나엘의 선입견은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그리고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 나무의 아래에 앉아 있을 때 보아노라 라는 예수님의 두 마디 말씀에 무너집니다.
자신의 마음을 알고 삶을 살피는 예수님의 말씀이 나다나엘을 변화시킵니다. 오늘날 우리의 전도에는 마음을 알고 삶을 살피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저 일방적인 가르침과 행동만 있을 뿐입니다. 전도지 나눠주는 것 효과 있겠지만, 분명히 효과는 있겠지만 그것만으로 정말 예수님을 바르게 전하고 있는지 증언하고 있는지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의 마음도 그의 삶도 살피지 않는 우리의 전도 태도가 과연 적절한지 스스로 비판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대접하라고 마태복음 7장 12절 그리고 누가복음 6장 31절에 말씀하십니다. 이는 행동만이 아니라 마음도 살펴야 한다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혹시 이솝우화의 그런 이야기 아십니까? 두루미와 여우가 서로에게 식사 대접하는 이야기. 그쵸? 여우가 두루미를 초대합니다. 넓적한 그 접시에다가 음식을 준비해 주죠. 그러자 주둥이가 뾰족한 두루미는 먹지 못합니다. 두루미도 여우를 초대합니다. 목이 긴 호리병에다가 음식을 준비해 놓고 여우에게 줍니다. 여우는 먹지를 못하지요. 두루미와 여우가 서로에게 음식을 대접하는 이야기에서 볼 수 있듯이 내게는 좋게 받아들일 만한 행동이라도 남에게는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좋지만 남은 좋지 않게 받아들일 수 있는 이런 대접을 받으려고 할까요? 누가요? 그렇게 대접받으려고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적어도 아, 상대방이 이렇게 하면 좋아하겠구나. 상대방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하면 상대방이 조금이라도 좀 편하겠구나 생각하기 마련이죠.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저명한 학자도 있더군요. 여하간 선입견, 고정관념, 편견을 우리는 피하기 어렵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을 지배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편견과 선입견을 극복하는 일, 무너뜨리는 일 정말 어렵습니다. 공정하다고요? 어느 쪽으로도 치우치지 않았다고요? 제가 보기에는 전부 다 거짓말입니다. 아까도 고백했듯이 저는 성경에 삼위 하나님께 온전히 굽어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렇게 선입견과 편견을 버릴 수가 없다면, 피하기가 어렵다면, 기왕이면 선하고 바른 선입견, 고정관념, 편견을 가지는 일이 필요합니다. 선입견이 없는 정당, 온전히 공평한 생각을 할 수 없다면 뭔가 선하고 필요하고 좋은 고정관념, 편견을 가지는 게 필요합니다. 좋은 생각을 해야죠. 좋은 가치 기준을 가져야 합니다. 묻겠습니다. 어떤 생각에 사로잡혀 계십니까? 무엇이 생각의 기준이고 행동의 기준이십니까? 나다나엘은 유대인으로서 자신의 모든 경험을 기반으로 나사렛에서는 선한 것이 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빌립의 전도를 듣지 않을 정도였으니까요. 어쨌거나 나다나엘은 예수님과 만남과 동시에 그 편견이 깨지기는 하지만 어쨌거나 이 편견은, 고정관념은, 선입견은 피할 수 없는 숙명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이제는 어떻게 선하고 바른 생각을 하게 할 수 있느냐? 이것이 우리들에게 남겨진 숙제일 겁니다. 적어도 적어도 직접 경험해보고 만나보는 일이 현명합니다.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저는 잘 알고 있는데 제 친구는 잘 알지 못하는 어떤 사람을 만나는 데 있어서 제 친구가 묻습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 아느냐? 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냐 묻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좋다 나쁘다 이런 사람이다 저런 사람이다 말하지 않고 일단 만나봐. 내가 말해주는 건 선입견일 거야. 일단 만나봐. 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직접 경험해보는 것 중요합니다. 바른 판단을 위해서요. 더더구나 물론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수많은 사람들의 그 난잡한 일들이 있어서 직접 경험해 보았더니 참, 참 믿지 못하겠더라, 뭐 그렇게 판단하시는 분들도 없지 않아 있지만, 참 많지만, 참되게 주님을 만나고 참되게 교회 생활을 하게 하신 분들은 그렇게 말하지 않을 겁니다. 오늘 성도들로서 우리들 무슨 생각을 하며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깊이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들, 교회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교회에 대한, 성도에 대한 하나의 선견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을 만나면 달라지지만, 예수님을 참으로 만나면 달라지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 선입견 때문에 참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신앙생활 아니라도 우리의 삶에는 선입견이나 편견이나 치우친 생각 때문에 얼마나 많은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상대방을 이해하지 못하고 품지 못하고 섬기지 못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먼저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곰곰이 내 생각은 잘못되지 않았을까? 저 생각이 맞지 않을까? 직접 경험해 보아야지 라는 생각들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되게 주님을 만나고 온전히 경험한 후에 주님에 대한 고백이, 참된 고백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붙들고 깊이 묵상하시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중에 참된 고백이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